탱크 탱크 운전 탱크.
나는 이렇게 갖고 업고 다녀야지.
음, 어, 나나나. 근데 전화 와, 무전기. 야, 너 어디야? 네, 저 압구정 로데오요. 끝났어요, 여러분.
아, 이거 뉴백이야 이번에?
어, 근데 나나 언니 거랑 똑같아.
네.
동엄마가 백화점에서 샀는데 하루 들고 질린다고 나한테 팔았어.
넌 너도
그래서 개돈 내가 대신 찍어주기로 했어.
얼마에?
그래서 개돈 내가 찍. 어, 나 목소리 나 진짜 트랜스젠더 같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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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
어제 대박 있었어.
어, 뭔데, 뭔데?
어, 앉아서 우리가 술 먹고 있는데 저쪽에서 남자 여섯 명 정도, 일곱 명 정도 들어오는데 한 명이 되게 괜찮은 거야.
어, 어,
그래서 내 새끼 마담한테 야 잘생겼다, 맛이, 맛이 난다면서 맛이 난다 이랬는데 갑자기 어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이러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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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사진 이거 찍어달래서 사진 찍으면서 아, 행복하시라고. 진짜 팬들이 닮아가는 그게 있나 봐. 다리 한쪽 통깁스를 하고 술 처먹었더라. 그 오빠가.
와, 그냥 형이네.
언니끼네.
나 어제 노출했어, 노출. 화장실에서 오줌을 이제 쌌어.
어, 어,
술집 화장실에서. 근데 내가 키가 크잖아. 근데 이 변기에 주지가 안 들어간단 말이야. 남자 화장실이니까 냅다가 그냥 대충 쌌어 이제. 그 주지의 머리 있지. 어, 소변기 밖에 꺼내서 털었단 말이야.
어.
디엠 온 거야 갑자기.
뭐라고?
아, 뭐 화장실 혹시 그 가게 맞으시냐고.
어.
그 사람도 꼬민 꼬스기 꼬스기 보였을 거 아니야. 어우, 소름 돋다.
동엄마하고 마트에서 장 보는데 동엄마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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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왜요? 해서 봤더니 어머 누가 우리를 찍고 있는 거야. 어머 동엄마랑 쟤하다. 근데 이제 인사하기 좀 그러니까 이렇게 찍었겠지.
어. 그치, 너한테 이제 찍어주세요 못하니까.
음.
기가를 좀 줄여. 기가를.
왜? 나 무서워 실제로?
성격이 족같은 거지.
내가 성격이 뭐가 족같아?
아, 아니 뭐지?
떽떽거리잖아.
내가 뭘 땡땡 내가 내가 암만 그래도 내가 팬한테 사진을 왜 찍어달라 그러는 건데요?
그러니까 강, 그러니까 강.
내가 왜 찍, 내가 왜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요? 내가 왜 이러겠어?
해본 거 같은데?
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.
근데 그 마이킹 스톤은 그냥 찌라시죠?
그럴 수 있어.
멍이지.
아 맞다.
뻥이지?
그치?
아우, 나 진짜.
그래 그런 거 이제 두 번 다시 안 하기로 했단 말이야.
그래.
영영체험 이런 거.
음, 난 절대 못해. 진짜 나는 그거 가잖아? 난 캠프 탈영할 거야.
어, 넌 타령할 것 같아. 하잖아 또.
진짜 나는 택시 부를 거야. 만약에 교관이 그러잖아? 저기요 그만하세요.
그만하세요. <laughs> 기갈 부리는 거야?
결제했잖아요. 그만하시라고. 아 내가 진짜 내가 뭐 본인 내가 뭐, 뭐 밑에 그 직원이에요. 뭐, 저 갈 거라고요. 주소 불러주세요. 택시 할게.
기순이 교정 프로젝트. 그건 안 돼.
음.
불가능한 거고.
내가 만약에 군대를 가면 어떻게 될까?
내가 한번 대충 상상만 심어줄까? 너 항상 일과가 너 잘 대로 퍼질러 자고 핸드폰 만지고 남자 만나고 호빠 가고 이렇게 원하는 대로 살잖아.
어, 나 잘.
근데 이제 군대 가면 아침 여섯 시에 빠 아침 여섯 시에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 슬픈 소리가 들려.
몇 시?
그럼 너의 의지와 상관없이 다 일어나야 돼. 옆에가 다 일어나거든. 불이 나게. 빠박이들이 다 블루베리 대가리들이 이제 막 이지랄해. 추운 날 나와 일단 여섯 시 반에 운동장 앞으로 체조하고 소리 몇 번
어.
구보 뛰고.
지르고 구보 뛰어 삼 킬로미터.
구보가 뭐야? 몇 킬로?
여기 어.
그걸 매일 뛴다고?
음.
응.
그리고 가끔 간식 주거든. 싸지 음식?
응.
사회 음식 주거든. 파리바게뜨 치즈케이크 거기에 바나나 우유 끝.
다 내가 싫어하는 음식들만 있네.
근데 그게 존나 맛있어. 나도 싫어하거든. 파리바게뜨 치즈케이크 입도 안 되는데 진짜 군대에서 먹으면 살살 녹고.
어. 아, 마마. 아, 아, 그만, 그만, 나 못해. 아, 아, 택시 불러, 택시 불러!
아.
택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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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어떻게 돼?
그 빡빡이인 채로 다시 집으로 가는 거지.
택시비가 없어.
알겠구나.
나는 군대에서 정말 우울했어. 정말. 난 스무 살 때 갔잖아.
음.
한창 다 놀 때 눈만 감으면 나랑 놀았던 그 누나들이 꿈에서 맨날 나와. 삼십팔 일 동안 거짓말 안 치고.
어.
남균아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이러면 옆에 빠박이들 블루베리
음.
만약에 군대에서 내 말투로 살면 어떻게 돼?
언제 나가지 이러고.
아, 우왕이에요. 네? 유격이요?
내 싸대기 일단 바로 또 싸대기 때려.
아! 왜 때려? 아!
총겸에 넣어버릴, 넣어버릴 거 그냥.
우왕 누나. 어, 아, 꺼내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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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 낚았어야 되는구나. 네? 제가 왜 그래야 됩니까?
일단 내가 안 돼. 예를 들어 야 쟤야 이러면 일단 이병 이병 여자야 이렇게 말을 해야 돼.
그럼 뭐라 그래?
내가 선임이야.
이병.
예?
왜 언니?
와, 얘 뒤지는 거야?
진정이구나. 탕. 어머, 어머, 저 뭐야?
어.
<laughs> 사람 아니야?
어머, 저 피야? 어머, 저기요!
<laughs> 멧돼지 잡았다.
저 교관님! 빨리 빨리 봐요, 빨리 와봐. 어머, 저거 봐봐봐요. 어머, 좆됐다, 씨발. 어머, 어떡해요? 탕.
큰일이다.
어머, 저 멧돼지야? 어머, 어머, 형, 여기 멧돼지 오는데요.
아까 저 아까
저기요, 웨이터 띵동.
<laughs> 뛰어온다, 뛰어온다.
어, 씨발, 온다, 온다.
뛰어온다.
어, 좆됐다, 잠깐만.
<laughs>
따다다다다다다.
말해 미친년들아.
탱크, 탱크 운전, 탱크. 음.
나는 이렇게 갖고 업고 다녀야지.
어, 나나나. 근데 전화 와, 무전기. 야, 너 어디야? 네, 저 압구정 로데오요. 야, 너 탱크 끌고 로데오 갔어? 네, 저 신상 나왔다 그래가지고 갤러리에 잠깐 들렸다 가면 안 돼요? 여기 발렛 돼요, 발렛? 아니, 탱크, 탱크.
똥했어요?
잘한다.
야, 야.
일명 있는
아, 목소리 스폰지밥이야, 너?
예?
아, 짜증나. 티비 켜봐. 야, 여자 나오는 거 안 보는 거 몰라?
혹시 게이, 게이, 게이십니까?
어. 야, 동주사장 티비 틀어봐.
네.
저거 내가 다 만들었던 거잖아. 나 알지?
우와, 이거 나오시네요? 어, 떨립니다.
음. 마이킹 갚아야 되는데. 아, 지금 군대로 도망갔잖아.
악마 같은 년.
어머, 마음의 편지. 나 내가 병장 되면 마음의 편지 받으려나?
사랑.
야, 이거 누가 썼어?
잠깐만.
야, 누가 썼냐고.
그럴 틈도 없어. 너 바로 그냥 깜빡아서 쑥대머리 불러야 돼.
얘들아, 미안해. 얘들아.
양배추 좀 먹어, 먹어봐야겠다.
네, 저 살, 살쪘어요, 저. 네, 살 쪘다고요. 네, 살 쪘어요. 왜 쪘냐고요? 처먹었으니까 찌죠, 살이.
아, 옛날 방송이야? 아, 옛날이 진짜 옛날 방송 존나 웃겼는데. <laughs> 옛날에 막 시청자 뭐라 하면 꺼져.
아, 솔직히 가끔씩 옛날이 그립긴 해요. 그 불지옥 사건 전이 그립긴 해요. 뭐라는 거야, 병신 같은 년이. 황주의 씨. 어쩌라고, 황주의 씨. 어쩌라고, 꺼져.
<laughs>
너는 그렇게 치니까 씨 손이 삐뚤어지지, 병신 같은 년. 옛날엔 이랬죠. 옛날엔 이렇게 했습니다. 옛날엔 이렇게 했다는 거 보여드린 거예요.
이거 뭐가 단단히 잘못됐는데? 나나 언니, 정호 언니, 그리고 제 오빠.
상당히 잘못됐네요.
상당히 잘못됐다.